상세 설명은 안 해. 우리는 북한과 잘하고 있다면서도 비판론엔 제재 늘렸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이피에이 연합뉴스 워싱턴 연합뉴스 임 주영 특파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십팔 일 현지 시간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으로부터 좋은 편지 나이스 노트를 받았다고 밝혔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에서 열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태스크포스 티에프 브리핑에서 미국이 북한, 러시아, 중국, 이란과 같은 적국들로부터 엄청나게 많은 일을 겪었다면서 이익을 취하려는 국가들에 대한 메시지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북한을 언급하며 그 팀로부터 최근 좋은 편지를 받았다. 그것은 좋은 편지였다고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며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에 관해 말한 뒤 북한 언급으로 넘어와 나는 그들이 단거리 미사일들을 시험하고 있는 것을 안다. 당신은 그들이 오랫동안 그것을 해왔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서 이같이 말했다. 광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지금 우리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그는 편지를 받은 시기나 내용 등 구체적인 사항에 관해선 설명하지 않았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만약 자신이 당선되지 않았다면 미국이 지금 북한과 전쟁을 하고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김정은 위원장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며 좋은 관계를 갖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이어 그는 우리는 북한과 잘하고 있다면서 우리는 모든 것이 어떻게 끝날지 볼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정책에 비판적인 이들에 대해 멍청한 사람들이라고 한 뒤 그들은 트럼프가 너무 많이 포기했다고 말한다면서 하지만 나는 실제로 제재들을 늘렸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북한과 중국의 국경 상황을 언급하며 중국은 국경에서 매우 잘 해왔다며 현재 중국과 북한 사이의 국경은 완전히 폐쇄돼 있다고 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이일 코로나십구 대응과 관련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협조를 추구하는 친서를 보냈는가라는 기자 질문에 그렇다. 많은 나라에 대해 라며 친서를 보냈다고 밝힌 바 있다. 이와 관련 김 위원장의 동생인 김여정 북한 노동당 제일 부부장은 한국 시간으로 지난달 이십이일 새벽 담화를 내고 트럼프 대통령 이 친서에서 북미 관계를 추동하기 위한 구상을 설명하고 코로나십구 방역에서 북측과 협조할 의향도 표시했다고 밝힌 바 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간 김 위원장과 좋은 관계라는 입장을 여러 차례 강조해왔다. 그는 지난달 폭스뉴스가 주최한 타운홀 행사에서 자신이 김 위원장과 매우 좋은 관계를 갖고 있으며 다른 쪽이 당선됐다면 지금쯤 북한과 큰 전쟁을 치르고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대북 정책에 대한 일각의 회의론을 의식한 듯 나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고도 말했다. 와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저작권자, C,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이십, 이십 년 사월 십구일 아홉 시 이십일 분 송고 레츠 블락에즈 Y.